돌칸스쿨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시즌 오 업데이트 내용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월 팔일 금요일 시즌 오가 시작되었는데요. 아직 출시되지 않은 게 많지만 현 시점에서 무엇이 출시되었는지 또한 앞으로 무엇이 출시될 예정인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업데이트를 하고 실행하시게 되면 앞으로 시즌 오에 출시될 각종 정보를 보여주는데요. 첫 번째로 캐릭터입니다. 제일 먼저 출시된 캐릭터는 타키인데요. 타키는 우주선 피격 시 삼십 루찌를 획득하면서 기본 파워 플러스 일 점 일, 멀티 부스터 파워 플러스 팔의 능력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랭킹전 보상으로 획득 가능한 수호자 캐피가 있는데요. 경험치와 루찌가 플러스 칠 퍼센트, 순간 부스터 파워 플러스 사, 순간 부스터 시간 플러스 오입니다. 그리고 앞으로 출시될 캐릭터는 시즌 패스를 통해 획득이 가능한 우주 비행사 우니가 있으며 비밀 코드에서 획득이 가능한 우주 추격자 월희, 출석 이벤트로 획득이 가능한 실버 마리드가 있습니다. 그리고 시즌 오의 스피드 일 대장 카트라고 불리는 흑기사와 함께 출시되는 조로니오는 빙고를 통해 획득이 가능한데 드리프트 파워 일 점 팔, 기본 파워 일 점 이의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은 신규 카트인데요. 먼저 화면에 보이는 카트부터 소개드리면 로얄 시즌 패스 일 레벨에 획득할 수 있는 레어 등급 아이템 카트 노르딕인데요. 우주선 피격 시 쉴드를 획득하고 일반 미사일을 두 발씩 발사하며 물파리 피격 시 미사일을 획득하게 됩니다. 다음은 프리 시즌 패스 팔십 레벨에 획득하는 레어 등급의 스피드 카트인 볼트입니다. 드리프트는 칠백구, 가속은 칠백십삼, 커브는 칠백십팔, 가속시간은 칠백이십구, 게이지는 육백구십입니다. 그리고 로얄 패스 백이십 레벨에 획득하는 레전드 등급의 스피드 카트인 블랙페이라입니다. 드리프트는 칠백육십, 가속도 칠백칠십이, 커브 칠백구십사, 가속시간 칠백사십오, 게이지 팔백이십육입니다. 다음은 앞으로 출시된 카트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시즌 오 실버 기어 무과금 일 대장 카트인 레전드 등급의 스피드 카트인 사이버 버스트입니다. 드리프트 칠백오십육, 가속도 칠백육십, 커브 칠백구십, 가속시간 칠백육십이, 게이지 팔백십입니다. 골드 기어에서 획득이 가능한 레전드 등급의 스피드 카트인 헬파이어입니다. 드리프트 팔백삼십이, 가속도 팔백삼십구, 커브 칠백구십육, 가속시간 칠백사십육, 게이지 팔백사십칠로 상당히 높은 수치입니다. 그리고 주간 누적 퀘스트를 통해 획득이 가능한 스피드 카트인 저령 셰퍼입니다. 드리프트 칠백오십이, 가속도 칠백육십, 커브 팔백오, 가속시간 칠백육십, 게이지 칠백구십구입니다. 다음은 빙고에서 획득이 가능한 시즌 오 일 대장 스피드 카트인 흑기사입니다. 드리프트 팔백사십구, 가속도 팔백육십, 커브 팔백이십구, 가속시간 칠백사십일, 게이지 팔백사십육입니다. 자, 이제 아이템 카트를 알아볼 텐데요. 시간의 상점에서 삼천이백팔십 건전지에 구입이 가능한 레전드 등급의 띠라이더 다오인데요. 어, 부스터를 분노 부스터로, 미사일을 황금 미사일로 업그레이드 해주며 자폭 아이템 방어를 해주며 물풍선 피격 시 자폭 아이템을 획득하게 됩니다. 다음은 현재 진행되고 있는 출석 이벤트로 획득이 가능한 레어 등급의 달려라 펭수입니다. 물파리가 얼음 물파리로 업그레이드 되고 약간 높은 확률로 미사일을 방어하며 물폭탄을 재빨리 탈출합니다. 그리고 시즌 오 대표 아이템 카트가 될 것 같은 레전드 배지 사백 개로 구입이 가능한 레전드 등급의 갤럭시 루나입니다. 미사일을 전자파 미사일로, 바나나를 전자파 지뢰로 업그레이드 해주며 높은 확률로 물폭탄 방어, 물파리, 물풍선 재빨리 탈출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은 시간의 상점에서 구입이 가능한 레전드 등급의 큐피트인데요. 러브미의 업그레이드 버전인 것 같습니다. 부스터를 하트 부스터로 변경, 대마왕과 바리게이트를 방어, 일정 확률로 미사일, 슈퍼미사일, 황금 미사일, 캔디 미사일을 방어해줍니다. 이번에는 신규 펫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플라잉 펫은 시즌 패스 사십 레벨에 획득하는 희귀 등급의 탐사용 우주선이 있는데요. 순간 부스터 플러스 오의 능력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비밀 코드에서 획득이 가능한 레어 등급의 노르테유 소행성은 직선 부스터 속도 플러스 이 점 육, 부스터 게이지 속도 플러스 오로 스피드 유저분들께 정말 좋은 플라잉 펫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펫 종류인데요. 현재 상점에서 백이십 건전지에 판매되고 있는 달토끼가 있으며 확률적으로 대마왕과 미사일을 방어해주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시즌의 최고의 아이템 펫이 될 것 같은 레전드 등급의 기계 전투견입니다. 확률적으로 미사일, 슈퍼미사일을 방어, 구름과 화염 지속시간이 일 점 육 초 감소되고 부스터 지속시간이 영 점 육 초 증가합니다. 획득 방법은 새로운 뽑기 시스템을 통해 획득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벤트를 통해 획득이 가능한 레어 등급 작은 나무인데요. 확률적으로 벼락과 물파리를 방어해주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은 기타 업데이트 내용인데요. 새로운 시나리오가 사십사 챕터까지 생겼으며 일월 십오일에는 신규 트랙 세 가지가 출시가 되는데 그 중에서 처음으로 리버스 트랙이 출시되는 점이 특이점입니다. 이제 직접 인게임을 통해 보여드리도록 할 텐데요. 현재 이벤트를 통해 음표를 모으시고 타키 비밀코드를 획득할 수 있는데 최대 백십 개까지 획득할 수 있습니다. 타키 비밀코드는 타키 캐릭, 등장식, 고글, 오라, 번호판을 획득할 수 있는데요. 매일 무한 부스터에서 행성 저 멀리를 완주해 주시면 무료로 다섯 번까지 오픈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누적 대전을 통해서 해독기도 조금 획득할 수 있습니다. 또한 현재 건전지 혜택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오천구백 원에 최대 천오백 개의 건전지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새롭게 추가된 업적이 있는데요. 나중에 설명드릴 타임 어택을 통해 클리어 가능한 업적들과 노르테유 베테랑과 비슷한 고가 마스터, 그리고 물파리 피격왕이 있습니다. 다음은 상점을 둘러볼 텐데요. 개인적으로 정말 칭찬하고 싶은 업데이트 중 하나입니다. 매일 한 번씩 구입이 가능했던 특별 회원 전용 아이템인 해독기, 골드기어, 빙고 카드가 주간 구매로 전환이 되었습니다. 교환 상점에서는 스크롤 쪽에 번호판, 기념 배지 쪽에는 손오공과 타키 페인트, 조각 쪽에서는 삼십 일짜리 배지 한정 판매, 훈장 쪽에서는 모자와 캐주얼 코스튬이 추가되었습니다. 그리고 코스튬 상점에는 우주복 코스튬 세트가 출시되었는데요. 등장식은 건전지, 코스튬과 헬멧은 K코인으로 구입이 가능한데 남녀 캐릭 따로 구매를 해야 합니다. 다음은 타임 어택 쪽인데요. 다시 시작했을 경우 이제 로딩 없이 바로 다시 시작되는 좋은 기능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특훈 퀘스트가 생겼는데 매주 추천되는 맵의 기록을 갱신했을 때 보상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또한 트랙마스터 기능이 생겼는데 기록에 따라 등급이 생성되는 시스템입니다. 다음은 개인 조합 세팅 슬롯이 두 개가 추가가 되었는데 무료가 네 개, 특별회원 한 개로 총 다섯 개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시즌 오 엠블럼이 나왔으며 이번 시즌 한정으로 랭킹전 개인 아이템 모드가 투입이 되었습니다. 또한 편의 기능으로 클럽 퀘스트 보상도 한꺼번에 수령이 가능해졌습니다. 마지막으로 마이룸의 새로운 우주 배경 테마가 출시되었는데요. 제가 한번 직접 꾸며봤습니다. 제가 꾸미는 거에는 소질이 별로 없어서 일단 할 수 있는 만큼만 해보았습니다. 자, 이렇게 시즌 오 업데이트 내용을 정리해 보았는데요. 앞으로 새롭게 출시되는 내용도 꾸준히 정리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찍어주세요.